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엔잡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회장입니다. 예, 여기 지금 화면 앞에 있는 책은 제가 쓴 책이고, 어, 제가 이제 그동안 상가를 많이 사서 모았고, 또, 어, 상가 임대도 주고, 지금 또 공실도 몇 개 있고, 어, 이런데, 어, 그 전부터 이제 내주던 게 이제 비상주 사업자라고 해가지고, 상가는 쓰지 않고 제 상가 주소에, 주소지에 사업자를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개인도 있고 법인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요즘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제가 이제 비상주 사업자를 많이 또 내주, 내드리는데, 어, 보증금 백만 원에 어, 월세 십만 원. 보통 여기 이제 고양시에 제가 상가를 거의 다 가지고 있는데 한 오십 개 가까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덕양구에 반 이상이 있고요. 동구, 서구에도 있는데, 어쨌든 예, 고양시에다가 개인 사업자나 또 법인 사업자 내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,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십만 원이고 관리비는 없습니다. 어, 대신에 이제 비상주 사업자라는 건 이제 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어, 비상주니까 상주하지 않고, 그러니까, 어, 제 상가에 들어오지는 않고 주소지에 사업자만 내시는 거니까, 예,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관리비를 받지 않는 건데, 어, 어쨌든 이제 사업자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든가 분산시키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사업자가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렇게 해서, 어, 계약서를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상가를 돈을 좀 버시면은 상가를 저처럼 이렇게 사시면은 좋죠. 작은 거부터, 꼭 큰 게 아니더라도. 어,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 책도 한번 읽어보시고, 어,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고양시에다가 비상주 사업자 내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 제가 전화번호를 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